안녕하세요. 새댁 아니고 구댁입니다. 촬영하는 날 다음 날이 이사라서 바쁜 일정에도 촬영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영상에 소개된 시공업체와 저는 아무런 관련이 없으며 저는 단순히 시공된 현장만 둘러본 것입니다. 시공과 관련된 궁금한 사항은 업체에 직접 문의해 주시기 바라며 이후 시공이나 사후관리, 보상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관여하지 않음을 미리 안내드립니다. 특별히 촬영 협조해 주신 남다른 디자인 대표님과 구독자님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어, 아파트는 올해로 십구 년 된 아파트입니다. 구축이고요. 리모델링을 안 하고 들어올 수 있는 상태는 아니어서 확장도 다 했고 공사를 좀 크게 했어요. 서른네 평에 이제 공사 현장 한번 같이 둘러볼게요. 현관에 원래 여기 그게 있어요. 물 내려가는 배관이 있는데 요 집 인테리어는 여기를 힘을 줬다고 하네요. 예전에 저희가 이 평수를 살았었는데 여기 보통 뭐 자전거를 놔두거나 그렇게 지냈었거든요. 근데 요거를 인테리어로 이렇게 바꾸셨고 매지선을 다 넣어서 필름 작업을 했는데 영림의 필름인데 생각보다 퀄리티 괜찮은 것 같아요. 또도 밝은 게 좋은데 색깔도 잘 정하신 것 같네요. 조명은 센서 등인데 이렇게 숨겨져 있는 센서 등으로 되어 있고 신발장이 서른 평이 이쪽에 공간이 있어요. 근데 여기 전면 거울을 달아놨고요. 어, 엘지 지인장으로 다 했네요. 여기 뭐 조명이랑 뭐 디퓨저 놔둘 공간을 이렇게 꾸며놨어요. 요거 예쁜 것 같아요. 바닥에 물건 안 놓고 여기 올려놓고 가고, 근데 작은 서랍 같은 거. 서랍이 꽤 깊어서 많이 들어갈 것 같네요. 충분히 예쁜 것 같지 않아요? 이게 너무 환하게 보이지도 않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현관 쪽 타일 요만큼 뺐거든요. 천이백에 육백 가구에서 바닥 타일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들어와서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바닥이네요. 바닥 재료는 구정마루에서 나오는 합판마루인데요. 꼭 타일 같은 느낌이에요. 생각보다 되게 단단하고 이 집에 강아지가 있거든요. 강아지가 걸을 때 미끄럽지 않아야 돼갖고 집이랑 또 색깔 톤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요거는 벽지 앞전에 보여드렸던 마흔네 평에서 사용했던 그 벽지랑 똑같은데 제가 이름은 듣고 까먹었네요. 요즘에 요게 약간 페인트 느낌도 나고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공용 스위치를 했다고 합니다. 공용 욕실은 이렇게 돼 있고요. 공용 욕실도 타일을 천이백에 육백으로 해서 선이 제일 없게 해서 예쁘게 만들어져 있네요. 줄눈도 이렇게 시공을 해 있는데 여기 다 실리콘으로 쳐져 있네. 이렇게 실리콘으로 마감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젠다이도 이렇게 넣어 놓으셨네요. 이거 되게 낮게 달려 있는 것 같아. 보통 여기 달지 않아?
그게 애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이유가 있을 것 같아. 어, 애나 강아지 때문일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육아는 저렇게 얘기 먼저 드렸었죠.
물,
먼저 영상에. 요런 거 하셔야 돼요.
물이 잘 빠집니다.
네, 물도 잘 빠지고 조적으로 세웠는데 끝까지 세우지 않고 유리로 했더라고요. 조금 개방감을 주시고 싶었나 봐요. 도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고 요거 제품은 이름이 안 적혀 있어서 모르겠는데 하여튼 귀엽네요. 그리고 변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되어 있습니다. 애기 있거든요.
용이라서.
그래서 애기 뚜껑을 아예 이거 시트를 바꿔서 시공을 했나 봅니다.
그러면 입구에 아이 방부터 한번 볼게요. 예전에 저희 집 서른 평도 제가 찍어놨어야 되는데 같은 구조의 같은 아파트거든요. 여기 저는 아들 방으로 썼었어요. 보통 이 방은 어린이 방으로 쓰고 있고, 이 집 좀 특이한 게 엄마가 워킹맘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 바깥에서 집을 항상 보고 싶나 봐요. 씨씨티비가 방마다 있어요. 특이하죠? 하려고 이게 천장에 콘센트까지 다 빼놨더라고요. 어린애들 키우면 좀 그런 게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구축에는 원래 보일러를 제어가 안 되잖아요. 근데 지금 요거는 인테리어 할 때 작업을 해서 지금 방마다 각방 제어가 되는 거거든요. 저희 요걸 했었어야 되는데 빼먹어가지고 좀 아쉽네요. 이렇게 빈방 다 조절이 가능하고, 신축 아파트들은 당연히 돼 있으니까 생각 안 하시겠지만 구축 아파트 사신다면 요거는 꼭 챙겨서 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여기는 없앨 수 없는 벽이 있어요. 이 아파트에. 여기 원래 저희 옛날 같은 경우는 옷장을 넣으면서 장 같은 걸 하나 사서 넣었는데 장을 짰어요. 책 같은 거 뭐 장난감이나 교구 놓기에 좋을 것 같아요. 어, 샤시도 지금 내부 샤시는 교체를 했고요. 어, 제품은 엘지 지인 제품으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 여기 애기 방에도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는데 엘지 시스템 에어컨 신형인가 봐요.
음, 예쁘네요.
바뀐 디자인. 그래서 엘지께 안 예뻐서 삼성 거 하신다는 분이 있으셨거든요. 엘지도 어, 삼성처럼 좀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에어컨은 그리고 지금 만약에 시스템 에어컨 돼 있으시다. 근데 이제 세월이 지났다. 그러면은 요거만 교체가 가능하거든요. 이제 오래돼서 좀 바꾸시고 싶다 하시면 요런 제품으로 교체 공사도 가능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음, 여기는 커튼 레일 박스에 간접등은 없어요.
어, 애기 방에는 간접등이 없네요.
네.
그 실링팬은 요즘 대세잖아요. 저희가 쓰고 있지만 편해요. 사계절 다 잘 사용하기 때문에 실링팬은 꼭 하시는 게 좋고, 요거 깊이는 요즘에 점점 더 낮아지고 있거든요. 집 천장에 맞춰가지고 제일 작은 거 하시던지 요렇게 높이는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건물 천장. 집 특징이 하얘요. 조명이 다. 하얀 조명이 좀 낯설긴 한데 애기들 있는 집은 이렇게 또 밝은 게 좋으니까 좀 다른 느낌이네요. 조명 색깔에 따라 가구나 벽지나 이런 게 다 느낌이 다르고, 서른 평 같은 경우는 밝게 해서 집이 넓어 보이는 게 포인트다 보니까 이렇게 흰 조명으로 하는 게 집은 좀 더 넓어 보이는 것 같네요. 거실에는 흰색으로 시트지 작업으로 흰색으로 마감했네요. 원래는 체리색 몰딩이었어요.
레일 등을 정말 레일 커튼 박스를 안으로 안 넣고 바로 해 놓으셨네요.
어, 어 여기서 해놓으셨네. 어, 맞네.
교체는 쉽겠습니다.
그렇네요. 여기 저는 이거 마이너스 몰딩인 줄 알았어요. 처음 봤을 때. 근데 아니고 레일을 시공을 했더라고요. 저는 벽에 뭘 거는 걸 싫어해서 이걸 아예 생각을 안 했는데, 액자 같은 거 하시려면 인테리어 하실 때 미리 시공하는 게 편하니까, 편하고 깔끔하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다음에 어떤 그림이 걸려 있을지 좀 궁금해지네요. 여기 티비 자리인가 봐요.
티비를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벽걸이는 안 할 건가 봐요. 벽지로 다 이렇게 작업을 했기 때문에 스탠드로 세우는 거 많이 쓰잖아, 티비.
음, 맞아요.
어, 스탠드로 세우는 티비를 많이 쓰기 때문에 아마 그런 티비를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액자처럼.
시계도 벽지랑 되게 잘 어울리는 하얀색이네요.
네.
이 집은 조명이 작은 조명은 사이즈가 다 똑같아요.
네.
이게 현관부터 다 똑같은 사이즈의 조명이 들어가고 있네요. 여기 현관에도 요 크기고 안방에도 요 크기고 다 요 조명을 넣었어.
음. 좀 조명이 그래도 안쪽으로 살짝 매립돼 있어서 눈부심이 조금 덜하긴 합니다.
어.
나눠 놓은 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아, 여기 등이네.
복도등입니다.
복도등. 이거 우물 천장. 아, 천장도 반반 나눠져 있네.
아, 우물이 나눠져 있어요?
어, 나눠져 있고, 저거 앞 작은 등이 꺼졌고, 요거 설치하는 게 여기 간격이 되게 멀어졌다. 지금 공간이 뭐 넉넉해서 그런지 이렇게 맞춘 것 같고, 위에 장을 짜 넣었어요. 공간에 맞춰서 넣고 네 개로 나눴고, 그 상판 처짐 작업도 해놨더라고요, 안쪽에.
그 요게 길이가 길어지면 안쪽에 보강대 작업은 필수거든요.
음.
근데 이건 어차피 요즘은 잘 합니다.
어, 잘 챙기고 있네요.
대부분 잘 하실 거예요. 여기는 특이한 게 문은 이제 한 개, 일자로 한 개 통으로 열리더라고요.
일자로 했어요. 어, 요건 취향인 것 같아요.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나눠져 있는 게 예뻐서 나누면 좋을 것 같은데 요 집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
네.
저는 요렇게 썼었어요. 음식 튀거나 이런 거 별로 걱정 안 해도 되거든요. 상판은 세라믹으로 했대요. 그래서 이게 대리석이랑 또 세라믹 느낌 다르잖아요. 세라믹 식탁 같아. 예.
어,
그래서 약간 포세린 타일 그런 느낌도 좀 나고.
네. 그 강하고 다 좋은데 좀 비싸고요.
음.
근데 요런 내지는 어쩔 수 없이 희생하셔야 돼요. 보통 인조 대리석 가면 거기를 메꾸거든요.
하고 후드는 하츠, 하츠 걸로 닫았네요.
아.
요즘 하츠 이런 것도 나오는가 보네.
네.
여기 콘센트 여기 밑에 지금 이런 것도 만들어 놨더라고요. 너무 잘 안 보여. 예전에 우리도 이거 써봤잖아.
네.
이렇게 하면 완전히 또 막히고. 예전엔 여기 무선 패드였어. 무선 충전도 했어.
음, 맞아. 기본 충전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런 제품, 어. 그런 배전함이 있는데 원래 요 위치에 있어서 보통 여기 장을 짜 넣었어요. 저희가 상부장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장으로 가렸었는데 이 집은 이 타일이 포인트라서 여기를 이렇게 살렸다고 하거든요. 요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수전이고 상판 여기 들어오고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는 비싼 시공과 싼 시공의 차이는 여기 위에 몰딩이 있고 없고의 차이긴 해요. 근데 이것도 지금 다 무몰딩으로 해서 몰딩 없는 싱크대를 이렇게 했고요. 싱크대도 지인 제품입니다. 보여드리겠지만 여기 세탁 빨래 넣는 공간이 이쪽으로 옮겨졌어요, 이 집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걸 장을 짜 넣었대요. 그래서 이렇게 빨래를 여기서 널도록 돼 있고요. 어, 여기도 세라믹 상판 올렸네요.
아, 상판 다 세라믹이네요.
부엌이랑 어, 다 이것도 다 세라믹으로 올렸고, 여기 세탁기랑 건조기 넣으려고 자리를 이렇게 짰다고 해요.
와. 근데 저기 팁인데 저거 높이셔야 돼요.
이
낮으면은 물 오버될 수 있거든요.
아, 이렇게 높여놓은 거지?
저거는 어, 그 높, 여기 빨래 건조대가 또 있네요.
어, 여기 또 해놨어. 어, 아, 여기도 봉을 달아놨네.
빨래. 네.
<laughs> 빨래 많이 넣는 것 같은데요. 여기 몰딩은 무몰딩이에요. 지금 보면 벽지가 다 통일이 돼 있고, 어, 똑같이 딱 떨어지게 마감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여기 쪽에 장을 짜 넣었는데 요즘에 필수죠, 필수. 로봇 청소기 자리. 이 집 구조상 청소기가 이렇게 제일 좋은 위치에 잘 넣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핸디 청소기 자리 이렇게 잘 짜놨네요. 이 집이 장이 되게 많이 들어간 집이에요. 장값이 꽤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그리고 안방 앞에 있는 작은 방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도 장을 다 짰습니다. 장이 돈이 많이 드는 거 아시죠? 그리고 레일이 많으면 또 돈이 더 많이 들어요. 여긴 에어드레서 자리래요. 자리를 만들어 놨고 콘센트 저기 걸어놨고요. 터치식으로 다 이렇게 달아놨어요. 아, 이거 꽤 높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 저기 하나씩 저기 저런 장으로 되어 있는 게 좀 특이하긴 하네요.
어, 저, 나는 궁금한 게 여기는 왜 이렇게 끊어놨을까?
그러게요.
어.
저 나중에 한번 물어볼게요.
어, 요거는 요렇게 장이 되고 얘는 끊어서 하는 게 왜 그럴까?
아, 아, 알겠어요.
이게 넣었다 뺐다 할 때 왜요?
저는 알 것 같아요. 맞춰보세요.
어, 이거 넣었다 뺐다 할 때 고정 때문에 그런가? 그건 아닌데.
위를 천장을 보세요.
천장? 아, 쟤 돼 있는구나. 아, 어, 이거는 뭐 구조상 장은 높고 천장에서 내려오는 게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짜나 봅니다.
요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스프링클러.
그리고 레일이 되게 잘 들어가고 조용하고 좋은데 이게 무게를 잘 견디려면 언더 레일이 좋다네요. 그리고 요거는 좀 특별하게 언더 레일로. 이 집이 옷이 많대요. 여기는 아빠 옷만 이만큼 들어간대요. 이게 자석이라서 고정이 아니고 그냥 밀고 열고 우리 그 한샘장하고 똑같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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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쪽 손잡이가. 여기는 원래 제가 저희 집 옛날 사진 찾을 수 있으면 한번 찾아보겠는데 여기 별도의 약간의 공간이 있어요. 창은 이거보다 더 깊어요. 더 깊고 더 큰데 지금 보면 유리창을 이 집은 옷장이 꼭 필요해서 이렇게 짜면서 요 공간을 가렸네요. 이렇게 문으로. 그리고 바깥으로 열 수는 없고 이렇게 문이 위치상 안쪽으로 이렇게 열어서 들어갑니다. 어. 어. 그래서 여기 문을 달았네요. 이게 좀 특이하죠? 이거 현관에서 사람이 들어오면 불이 들어온대요. 시각적으로 아, 누가 왔구나 이런 느낌? 현관이랑 연동이 돼 있다네요. 좀 특이해요.
조명이 그래도 안방이 조금 조도가 낫네.
조금 더 낫네. 어, 조금 더 낫고.
어, 안방답게.
템파보드를 했는데 여긴 이 방은 또 포인트로 이렇게 진한 색깔로 했어요. 하고
원목 템파보드가 아니고 필름이 붙어있는 템프보드인데 하나씩 하나씩 다 붙이는 형태입니다.
보드. 어, 이렇게 납작하고 조금 특이한 디자인이에요. 요 색깔을 포인트로 요걸 잡았나 봐요. 높이는 저희 집보다 높은데 아마 침대가 높을 거예요. 저희 집보다. 강아지가 사는 집이거든요. 가족이에요, 가족. 그래서 이 집의 인테리어에 강아지와 관련된 게 또 추가가 돼 있어요.
까꿍 한번 쳐다봐.
끝. 강아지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작은 문을 만들었어요. 이게 기성품이래요.
그리고 이게 이제 자석이 있어서 벽에 딱 붙습니다. 붙어서 이 혹시나 이렇게 됐을 때 문을 열면 벽에 찍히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딱 자석이 붙도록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안방에 보시면 안방이 확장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여기까지가 안방인데 지금 확장이 되면서 여기 우수관이 지나가요. 그래서 그걸 가리려고 이렇게 가벽이 생겼고, 이쪽이 빨래 넣는 공간이에요. 원래 베란다였는데 확장을 했고, 이 집은 아까 보여드렸지만 세탁기가 있는 공간이 저쪽으로 나가 있고 건조도 그쪽에서 하게 돼 있고요. 이 방은 그래서 확장해서 부부 방입니다. 어, 커튼 레일은 들어가 있는데 별도의 조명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 벽이 있어요. 그 깰 수 없는. 근데 그거를 이거 지금 장으로 짜서 막았어요. 그래서 장을 또 이렇게 이만큼 추가가 됐어요. 이게 다 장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장, 그냥 짜져 있고, 어, 어, 아, 여기도 기둥이지.
그것도 기둥입니다.
맞아. 확장 전에 기둥이에요. 이게 안방 원래 있는 기둥이고 이렇게 마감이 돼 있고, 그래서 장을 다 넣었고, 인테리어 하실 때 요청을 해서 요 색깔이랑 저 템파보드 색깔이랑 거의 비슷하고요. 비티비랑 작업했고, 요것도 언더레일 장이라고 해요.
네, 이게 네, 튼튼하네요.
네, 아래쪽 어때? 음, 응. 무게를 많이 견딜 수 있대요. 그리고 거울이 이렇게 통째로 들어가 있고, 거울도 장이랬잖아.
음.
거울이 붙어있는 장으로. 대부분 장으로?
어, 거기도 장입니까?
어, 장입니다. 이것도 장이고 이것도 장이고, 이거는 욕실에 수건 거는 건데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에 뭐 또 추가로 걸고 이런 게 할 게 필요한가 봅니다. 이게 또 이 집 포인트 때 요거 매립하려고 벽을 약간 뺐어요. 그죠?
이걸 평탄화 시키려면 한번 쳐야 됩니다.
어, 치면서 요거는 까서 넣었거든요. 요거 이걸 또 주문 제작하신 것 같아요. 덮개. 이거 그대로 달려있는 게 안 예뻐서 요 작업을 하셨대요. 제일 인기 많은 평형이고 인테리어에 대한 고민이 많은 평수다 보니까 아마 보시면서 참고할 게 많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